안녕하십니까. 에스엔에스 전문 강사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어, 통합 검색의 기본이 되면서도 온라인 마케팅의 기본이 되는 네이버의 지도 노출하고 내 사업체 정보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어, 구 버전 이름인 네이버 마이 비즈니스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처럼 스마트 플레이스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스마트 플레이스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직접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저희 강원 소셜 마케팅 교육연구소 업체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추가로 다른 업체, 또 하나의 업체 정보를 등록하고 싶으시면 어, 이쪽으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신규 등록이실 경우에 상단에 신규 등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어, 기존에 있는 음, 업체에 대해서 조회나 등록 내역을 확인하시고 싶으면 여기에서 들어가셔서 조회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올려놓은 등록 정보에 대해서 내가 이미 기존에 올려놓은 사업체에 대한 어떤 수정 보완하실 것이 있거나 어, 수시로 업데이트 할 내용이 있으시다면 이곳에 들어가셔서 하나하나 내용들을 수정하시고 어, 어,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신규 등록으로 들어가셔서 어, 처음부터 시작하는 음, 등록 조회 어, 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네이버에 새롭게 등록하는, 음, 업, 등록하려는 업체가 이미 등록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화면이 꼭 뜨, 뜨게 되는데, 여기에 업체명, 전화번호, 그리고 정확한 주소, 어, 주소 검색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치 확인, 음, 지도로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자신이 하시는 업종에 대한 음, 업종 검색까지 여기 하셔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미리 한번 넣어 보았고요. 이걸 음, 등록된 업체인지 어, 확인해 보세요 하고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 자, 여기 상세 주소가 어, 여기 지도에 확인하는 것까지 하셔야 되, 되겠죠. 그러면 지금 기존에 이러이러한 업체가 있다고 이미 제가 등록해 놓은 업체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어, 신규 등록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내가 사업체를 인수를 받아서 기존에 누군가가 등록을 해 놓으셨거나 아니면 어, 비슷한 어, 이름의 어, 아, 똑같은 상호명 전화번호로 이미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여기에서 어, 관리 권한 위임을 신청을 하셔서 어, 내가 앞으로 관리자고 내가 주인이라는 걸 확인을 받으신 다음에 어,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기존에 어, 인, 이 등록되어 있는 업체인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필수 정보 입력부터 하나하나 세세하게 입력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필수 정보 어, 과정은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엔에스 강사 김수진이었습니다.